요즘 다들 모공 관리에 관심 많지? 오늘은 내가 그 궁금증을 풀어주러 왔어. 때때로 우리 모공이 유난히 커 보일 때가 있는데 사실 그게 모공 형태 때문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 육안으로는 모공 크기가 다르게 보여도 실제 모공 속 면적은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어. 신기하지? 이 착시 현상은 바로 입구가 넓은 Y자 모공 때문에 생긴다는 사실. 모공 입구가 늘어지는 Y자 모공은 진피의 모낭을 지지하고 있던 조직이 탄력을 잃고 무너지면서 생겨. 이 Y자 모공은 점차 누운 모공으로 변하고 누운 모공은 서로 겹쳐지면서 결국엔 모공 주름을 만들어내. 모공이 탄력을 잃어서 주름까지 만들다니 끔찍하지 않아? 이를 인지한 derma cosmetic 브랜드 파이코어는 피부 조직을 기초부터 건강하게 되돌리고 탄력을 부여하여 모공까지 개선시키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모든 것은 우리 피부의 근본적인 코어 강화를 목적으로 해. 30여 년에 축적된 derma cosmetic heritage로 탄생한 파이코어는 1단계의 토탈 피부 장벽 케어, 2단계의 효과적인 진정 케어, 3단계의 어린 모공 케어로 이어지는 단계별 피부 코어 강화 솔루션을 오래전부터 스킨케어 제품으로 구현하려 하였어. 그리고 마침내 탄생한 것이 바로 파이코어 디퍼런시 라인업이야. 인체에서 유래한 획기적인 펩타이드를 비롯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혁신적인 유효 성분의 조합으로 설계된 디퍼런시 솔루션은 지구에서 가장 깊은 마리아나 해구의 압력으로 제형을 나노 에멀전화하였고, 그 결과 초미세한 제형이 잔여물 없이 피부 속으로 매우 빠르게 흡수될 수 있게 되었어. 유효 성분들은 피부 속 진정 컨트롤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고 지속적으로 활동을 boosting하는데, 이는 트러블과 홍조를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 그 결과 무너졌던 내부 조직이 탄탄하게 되살아나면서 늘어진 Y자 모공과 누운 모공이 점차 어리고 예쁜 모공으로 개선될 수 있다는 것. 이렇듯 디퍼런시 솔루션의 체계적인 피부 개선 메커니즘은 코어부터 바로잡아 모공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 가장 대표적인 디퍼런시 soothing 크림을 예로 들어보면 전체 모공의 밀도, 부피, 크기가 크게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염증과 외부 자극으로 붉어진 피부가 진정되고 피부 장벽이 개선됨에 따라 즉각적이면서 지속적인 보습력을 확인할 수 있었어. 여기에 오랜 염증으로 함몰된 부위가 차오르며 피부결까지 좋아졌다고. 파이코어 디퍼런시, 이제 한번 사용해볼 이유가 충분해졌지?